Fullrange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디오 리뷰어 염동현입니다. 오랜만에 Fullrange 시청실 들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어, 제 옆에 있는 이 조그마한 제품입니다. 와이어월드에서 여러가지 케이블을 발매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전원 케이블 카테고리 중에 최상위 모델인 Platinum Electra라는 모델 칠 세대 제품이죠. 이 제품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살펴볼 예정인데요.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와이어월드라는 회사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 살펴보고 제품 라인업 빠르게 살펴본 다음에 이 제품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케이블 회사가 혹시나 상술을 부리지 않는지 다각적으로 좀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이 회사를 좀 분해를 해봤습니다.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와이어월드 회사 빠르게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데이비드 살츠라는 대표분, 케이블 디자이너 겸 씨이오분을 통해서 설립된 회사예요. 이제는 그러니까 한 삼십이 년 정도 된 오래된 이제 업력을 자랑하는 회사가 됐네요. 와이어월드 회사 케이블의 특징이 있어요. 외형상으로 봤을 때 제가 잠깐 이 케이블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마치 무슨 칼국수를 연상시키는 그런 플랫한 케이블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지금은 뭐 오디오 케이블 뿐만 아니라 이어폰이라든가 헤드폰 선이 꼬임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흔히 찾아볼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근데 오디오 업계에서 이런 플랫 케이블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는 회사 와이어월드가 유일하고요. 제일 빨랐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특징은 입문형 제품부터, 그러니까 가격이 좀 저렴한 제품부터 고가형 제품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오디오 애호가 분들이라면은, 그리고 특히 구력이 오래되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거쳤을 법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역사가 오래된 만큼 뭐 팔린 기간도 많았겠지만 판매량도 상당히 많았고요. 검증된 제품으로 이렇게 시장에서 이렇게 통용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저도 구입을 했었거든요. 오 세대 제품의 스트라투스라는 파워 케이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도 좀 경험을 해봤었고 이더넷 케이블도 경험을 해봤었고, 와이어월드 제품 종종 이렇게 손이 많이 가서 구입도 하기도 하고 뭐 다른 분들 구입할 때 추천을 드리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친숙한 브랜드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정도로 와이어월드 회사 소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그림을 보시면서 전체 케이블 라인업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 라인업 보시면요, 스피커 케이블의 열세 종 제품, 상당히 많은 제품이 있죠. interconnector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열여섯 종이 무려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높은 가격대의 제품부터 낮은 가격대의 제품까지 입문형 분들한테는 사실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도 오디오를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가격 낮은 제품들이 촘촘하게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 상당히 고마웠습니다. 이어서 보시면 에이치디엠아이 일곱 종이 보여요. 디지털 케이블도 네 가지 타입의 케이블이 섞여 있어서 총 스물한 종의 케이블이 존재를 합니다. 이것도 상당히 제품 라인업이 촘촘하게 이렇게 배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오늘 리뷰의 주인공인 카테고리죠. 파워 케이블 팔 종이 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종류는 팔자형 타입이에요. 아이이씨 표준 inlet을 사용한 제품이 아니라, 그래서 제품명 앞에 미니라는 수식어가 붙고요. 다섯 가지 종류의 파워 케이블이 제품 라인업에 존재를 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아이이씨 단자를 표준 규격을 채택하고 있는 단자 제품이 다섯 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십오 암페어가 보통 일반적인 규격이고요. 일반적인 파워앰프의 경우 십오 암페어 단자만으로 충분히 연결이 가능한데, 간혹 가다가 최상급기, 막 flagship high-end 파워앰프의 경우 이십 암페어 단자짜리 아이이씨 inlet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제품을 주문할 때 이 십오 암페어짜리가 아니다, 이십 암페어짜리를 적용한 제품을 받고 싶다, 이렇게 주문 제작을 하시면은요, 그 이십 암페어 단자를 채용한 아이이씨 inlet 규격을 채택한 제품이 이렇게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로 제품 라인업 다 살펴봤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개수의, 저희가 다 더해보지는 않았는데 다양한 제품 라인업에 존재를 하고요. 케이블만 만드냐? 그 외에도 다양한 액세서리도 만듭니다. 단자라든가 뭐 이런 것들 제품들도 어, 판매하는 그런 페이지가 와이월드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파워 케이블 제품 라인업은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이씨 inlet, 표준 inlet 규격을 채택한 다섯 가지 모델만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라인업을 보시면은요, 최하위 단계가 스트라투스라는 제품이 있고, 보라색으로 된 오로라라는 한 등급 위 제품이 있고요, 일렉트라, 실버 일렉트라, 그 다음에 오늘 리뷰 주인공인 플래티넘 일렉트라, 다섯 가지 제품으로 소개가 돼 있는데요. 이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케이블을 이루는 그 도체라고 하죠. 안에 들어있는 그 금속 전도체, 도체의 재질, 그리고 그 접속 단자의 재질, 접속부가 어떻게 설계했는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차별화하느냐에 따라서 스트라투스부터 플래티넘 일렉트라까지 다양한 등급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동일하게 그 플랫한 케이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FluxField라는 기술도 케이블 설계 디자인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체를 감싸고 있는 절연체는 ComposiLex 투라는 기술로 이렇게 절연체로 마감을 했다고 해요. 케이블 디자인이나 절연체는 차이가 없고 이렇게 선재의 재질이라든가 접속 단자의 어떤 마감 정도, 이런 차이에 따라서 이렇게 등급이 구별된다는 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을 빼놓고 말씀을 안 드릴 수 없는 것 같은데요. 도선을 이루는 금속의 재질이 계속 뭐 순도를 높이거나 비싼 금속을 뭐 은을 도금을 한다든가 아니면 순선을 쓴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등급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씩 상승하게 되는데요. 잘 보시면은 실버 일렉트라까지는 은을 도금해서 사용을 하는 방식으로 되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정비례하는 식으로 하급 제품이랑 적절하게 차이를 이루는데, 실버 일렉트라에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플래티넘 일렉트라의 그 가격 차이 간극은 좀 많이 확 벌어집니다. 도체를 이루는 게 이 플래티넘 일렉트라의 경우 그냥 순은을, 은은 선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이 플래티넘 일렉트라 가격, 케이블의 가격은 이전 하급기 대비 비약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도체를 사용하고 있다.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 이 케이블 디자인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본격적으로 살펴보려고 해요. 그 전에 좋은 케이블 회사는 어떤 케이블 회사일까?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리뷰를 준비하기 전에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케이블이라는 주제가 차이를 느끼시는 분 같은 경우는 뭐 충분히 인정을 하는 분야이기도 한데, 어떤 분들은 케이블 무용론을 앞세우셔서 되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 그런 주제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론적인 케이블 전력 전송이라든가 신호 전달의 측면에서 케이블이 해줘야 되는 역할은 두 가지 학문 분야로 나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End to end point에서 power integrity 측면으로 어떻게 순도 있게 전력을 손실 없이 전달하느냐, 이런 측면의 분야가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아날로그 케이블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케이블의 신호 전달 측면으로는 signal integrity라는 학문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신호를 잘 전달하는 케이블을 잘 만들려면 우수한 도체 특성이 필요합니다. 그 케이블 제조사는 다양한 굵기의 선재를, 그리고 다양한 등급의 선재를 bulk 케이블로 판매하느냐, 이런 부분을 저는 개인적으로 리뷰어 입장에서 매의 눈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게, 어, 세상에 좀 믿을 만한 케이블 회사가 없기도 하는데, 이런 케이블을 등급을 나눠서 그리고 다양한 굵기의 bulk 케이블 도선을 판매한다, 그런 측면에서는 어, 그 회사는 분명히 이런 power integrity 측면에서의 고민을 충분히 많이 했을 거다. 기본적으로 그런 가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무래도 그런 케이블을 판매하지 않는 회사보다 신뢰가 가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디지털 케이블 같은 경우 아날로그 케이블 대비 상당히 고주파수로 이렇게 신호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시그널이 정확하게 전달되는 게 중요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end to end point 간에 정확한 임피던스 매칭이 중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임피던스 매칭이 되지 않으면은 송신단에서 보낸 신호가 수신단에서 반사가 돼가지고 돌아오기 때문에 임피던스가 매칭이 정확히 안 돼서 신호가 반사되는 패턴을 오실로스코프 같은 걸로 찍어서 직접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eye diagram이라고 뭐 부르기도 하고 eye pattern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eye 패턴이 충분히 그 아이부가, 개구부가 충분히 열려 있고 이래야만 신호 전달이 jitter가 적고 신호의 무결성을 유지한 채로 이렇게 잘 전달이 되는데, 반사되는 그런 신호 때문에 막 개구율이 좁아지고 되게 신호의 순도가 안 좋아지고 jitter가 많이 발생한다든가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정확한 임피던스를 갖는 규격의 뭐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나 이더넷 케이블, 뭐 유에스비 케이블을 발매를 할 수 있는, 자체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이런 제품군이 케이블 회사에서 발매를 해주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저는 signal integrity를 고민하는 회사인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케이블 회사의 판단 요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좋은 케이블 회사는 이 피아이라든가 에스아이 요 두 가지 측면에서 뭔가 좀 대비책을 고민하는 그런 회사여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좀 학문적으로 접근한 내용이라서 좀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케이블 회사의 비싼 케이블을 보시면 의심의 눈초리를 많이 보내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저도 그런 측면에서 조금 도움이 되는 내용 전달드리고자 해서 약간 좀 새길로 빠졌지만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Platinum Electra 세븐 시리즈 파워 케이블 본격적으로 외관부터 적용된 내부 기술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뭐 아까 말씀 이미 <laughs> 다 드린 것 같아요. flat한 케이블 디자인 적용을 했고요. 상당히 이제 고급스러운 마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은선을 사용했다니까 저도 되게 좀 의아하고요. 되게 조심스러운 마음이 드는데, 어, 내부 적용 기술 어떤 케이블 구조로 생겼길래 이렇게 어, 칼국수 같은 이런 파워 케이블이 됐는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네 가지 기술로 이 제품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Flux Field Technology라는 그 기술이 있고요. Composilex 투라는 복합 유전체 마감 기술이 있고요. 그리고 선재 재질을 빼놓으면 안 되겠죠? 선재 재질이 어떤 특성이 있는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연결부의 접점부, 도전체, 이 접점부를 어떻게 마감했느냐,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측면으로 이 제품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Flux Field Technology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이라는 그 혹시 <laughs> 그 내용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 도선에 전기가 흐르면 전류의 방향이 뭐 위로 갈 때 도선을 감싸는 자기장이 형성된다. 이게 이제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이라고 하고요. 전기가 흐를 때 이런 식으로 자기장이 형성되는데, 일반적으로 도선이 두 개 이상 갈 때 꽈서 전달을 하면은 전송 손실이 훨씬 더 줄어든 채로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수평으로 안 보내고 꽈서 보내기 마련입니다. 그걸 twist pair라고 이런 기술로 많이 불리우는데요. Wireworld 이 Flux Field Technology는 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칭칭 감는 방식으로 뭔가 최적화된 전송을 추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magnetic field, 자기장이 잘 형성돼서 서로 간섭되지 않도록 이렇게 flat한 케이블로 배치를 해가지고 뭔가 고민을 한 것 같아요. 그런 케이블 geometry 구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Composilex 투라는 케이블 구조, 그 기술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도선의 재질이나 뭐 이런 배치 이런 거랑은 관계가 없고요. 유전체를 어떻게 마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간섭을 얼마나 많이 받느냐, 덜 받느냐, 한 번 감싸느냐, 여러 번 감싸느냐, 적절하게 어떤 식으로 차폐를 하느냐, insulation을 하느냐, 이런 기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와이어월드에서는 요거를 상당히 고민을 해서 도체 주위에 있는 노이즈를 일 차적으로 감싸서 흡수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일 차 그 insulation 구조고요. 일 차 마감 이후에 재질을 바꿔서 또 다른 재료로 그라운드 도선과 함께 같이 이렇게 마감을 다시 하게끔 이렇게 설계가 됐습니다. 전자기파 간섭을 줄이도록 만들어진 저임피던스 특성의 이중 쉴드 구조를 채택을 했고요. 요거를 컴포질렉스 투라고 와이어월드에서는 명명을 해서 그런 기술로 부르고 있습니다. 컴포질렉스 투 기술도 있고 쓰리라는 기술도 있는데, 투 같은 경우는 파워 케이블에 적용되는 기술이고, 쓰리 같은 기술은 interconnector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제품 라인업 중에 그 알씨에이 케이블이나 엑스엘알 케이블 그런 데 적용된 기술이에요. 이렇게 설명 간단히 마칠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선의 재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급기에는 오에프씨라고 해서 oxygen free copper, 무산소 동선, 무산소 구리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선재를 쓰고, 이 제품은 순은 선재를 썼습니다. 오씨씨라는 칠 엔 규격의 순은선을 사용을 했습니다. 오씨씨는 어떤 얘기냐면요, 은의 결정 구조가 단결정과 유사한 구조로 이렇게 결정을 좀 더 한 방향으로 정렬을 해가지고 일본 오노 박사가 이걸 주창을 했다고 해요. 오씨씨 구조의 선재가 저임피던스 특성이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씨씨 규격 이 제품에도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칠 엔이 뭐냐면요, 영이 일곱 개라는 얘기죠. 그래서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의 순도를 갖는 순은 재질의 오씨씨 결정 구조를 갖는 도선이 사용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고급 선재가 사용이 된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도선의 굵기는 십이 지에이라고 표현이 돼 있었어요. 이 지에이라는 단어는 생소해 가지고 어떤 규격인지 잘 몰랐는데 옆에 가로치고 삼 제곱밀리미터라고 표현이 돼 있었어요. 어느 정도의 굵기를 갖는 선재다, 이런 게 어, 이해가 됐습니다. 어쨌든 자, 마지막으로 플러그 접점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기에 실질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은 아무리 도선이 좋더라도 이 접점부가 훌륭하지 않으면은 손실이 일어나겠죠. 좀 특이하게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은선 재질을 썼다고 했잖아요. 이 단자부도 완전 순은을 쓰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저도 한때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순은 단자가 특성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무르기도 할 뿐더러 나중에 산화가 된다거나 그랬을 때 별로 좋지 못한 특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도금 처리를 한다든가 좀 다른 방식으로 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제품도 그런 식으로 순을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씨씨 실버 도금된 구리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훌륭한 도선재에서 단자부로 넘어갈 때의 손실을 최소화해서 좋은 접점부를 이룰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이 제품에 적용된 네 가지 기술 측면 다 설명드렸고요. 제조사 홍보 문구를 찾아보면 뭐 특허 얘기가 종종 언급이 되더라고요. 와이어월드가 출원한 특허 리스트라든가 아니면은 발명자 이름으로 한번 검색을 직접 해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케이블 디자인 구조라든가 내부 기술 설명에 해당하는 내용이 특허 본문에 잘 설명이 돼 있고, 케이블이 동그란 단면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부는 이렇게 flat하게 돼 있고 twist pair로 flat한 케이블들이 꼬여 있는 이런 구조를 찾아볼 수 있고요. Wireworld 삼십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브랜드고 계속 시장에서 인기가 있어 왔다고 했잖아요. 상당히 다양한 라인업으로 그 등급을 쪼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케이블 등급을 차등화하고 등급이 달라질수록, 등급이 올라갈수록 Wireworld 소리결을 유지를 하면서 점점 개선시키는 소리를 낼 수 있다는 점, 이런 점이 사실 케이블 제조사의 기술력을 반증하는 의미라고 생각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기술적인 특허 문헌까지도 발견이 돼서 상당히 믿음 가는 회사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와이어월드의 또 다른 이제 홍보 문구라든가 뭐 설명 그림 같은 걸 보면은 등급별로 충실도 그림을 나타낸 뭐 이런 어, 그림이 있어서 제품 등급이 얼만큼의 품질 차이가 나는지 이런 걸 가늠해 볼 수 있도록 그림으로 묘사를 해놨어요. 제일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fidelity level이라고, 충실도 레벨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 그런 그림 부분이 있어요. 최상급기랑 하급기가 어느 정도의 fidelity 차이를 가지고 있다, 이런 거를 그림으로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밌는 그림도 첨부를 해서 훨씬 더 제품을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해놨다는 점도 Wireworld 대단한 능력을 가진 회사라는 느낌이 듭니다. 파워 케이블 라인업 여덟 개 모델 중에 세 개의 모델이 그 팔자 코드 라인업으로 존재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미니라는 수식어가 앞에 붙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만 하더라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이런 것들 팔자 케이블 들어가고요. 고급 soundbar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비앤더블유의 파노라마 쓰리라는 soundbar 같은 경우 팔자 케이블 들어갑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냥 막선 쓰는 것보다 이런 좋은 제품 나도 써보고 싶은데 고급 제품이 사실 시장에 별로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Wireworld 같은 경우 새 모델이나 발매를 해주고 있어요. 오디오 전문 회사의 케이블을 써보고 싶다, 이런 측면에서 Wireworld 상당히 좋은 선택지를 제공을 해주고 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립니다. 제품을 제가 한 삼 주 정도 대여를 받아서 직접 자택에서 사용해 볼 수 있게 수입원과 Fullrange 측이 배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인티 앰프에도 물려보고 뭐 multi-channel 앰프에도 물려보고 상당히 다양한 제품에 물려봤습니다. 테스트 시청 환경은요, 락포트 아비어, 제가 쓰고 있는 제 개인 시청실에서 쓰고 있는 main front 스피커죠. 디씨에스 비발디 씨디 트랜스포트라고 거기에 이 Wireworld Platinum Electra 세븐 이 제품을 연결을 했습니다. 또는 오렌더 엔 삼십이라는 네트워크 transport가 있어요. 거기에다 요 Wireworld Platinum Electra 세븐 연결을 했고요. 디에이씨는 엠에스비 셀렉트 투 디에이씨 최상급기죠. 제품이 grade가 있는 만큼 최상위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마크 레빈슨 오십삼 monoblock power 준비를 해서 이렇게 씨디 transport나 네트워크 transport, 소스 기기의 맨 앞단 최상단에 해당하는 쪽에 어, 윗물 쪽에 해당하는 부분에 연결을 해서 재생음 quality가 변하는지 하이파이 쪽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멀티 채널 제품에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스톰 오디오라고 하이엔드 에이브이 프로세서를 생산하는 그 브랜드가 있어요. 아이에스알 퓨전 이십이라는 에이브이 리시버, 상당히 고가 제품이죠. 그 제품도 가격이 정말 비싸서 이 제품 정도 연결해주면 훨씬 더 걸맞은 대접이겠다 싶어서 그 제품에다도 연결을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연결된 스피커는 락포트 아비어 front 그대로 썼고요. 비앤더블유 에이치티엠 투 디라는 센터 스피커 사용을 했고요. 브라이스턴의 Tow on Wall이라고 해서 토우라는 티오더블유라는 그 서라운드 스피커 네 개를 사용해서 서라운드, surround back을 구성을 했고, 애트모스 overhead 채널을 담당하는 스피커는 포컬의 아이씨티 팔 더블유라는 제품 준비를 해서 네 개를 어, 준비를 해서 칠 점 이 점 사 setup으로 연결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이파이 시청 세션이 있고 멀티 채널 시청 세션이 있고 이렇게 나눠서 분리를 해서 소스기기 최상단 앞단에 물렸을 때의 변화랑 디에이씨와 앰프가 내장되어 있는 그 에이브이 리시버에 연결했을 때의 변화점을 이렇게 면밀하게 검토를 해봤습니다. 시청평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제품 은선을 사용한 케이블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도 오디오 애호가 중 한 명이었으니까요. 솔직히 고백을 하자면 은선에 대한 좋은 기억이 사실 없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동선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은선 같은 경우는 이전에 이제 트위터가 많이 발달하지 않던 시절에 은선을 쓰면은 고역이 밝아지고 저역의 스피드를 개선시키는 그런 용도로는 예전에 사용한 경험은 있지만, 스피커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실 은선에 대한 <laughs> 기억이 썩 좋지는 않아요. 지금은 스피커 트위터들이 해상력이 너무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은선을 썼을 때 너무 좀 밝아지고 귀를 찌르는 듯한 자극도 있고요. 근데 이 제품 은선을 사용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단점이 보이지 않았다는 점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tonal 밸런스가 너무나도 우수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정보 하나하나가 살아가지고 제대로 표현이 잘 되고 dynamics 특성도 좋았고요. 디테일 표현도 상당히 우수하게 됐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연결되는 기기의 종류에 따라서 약간 좀 개선되는 포인트가 좀 달랐어요. 디지털 소스 기기의 그 transport 같은 경우는 잔향음 표현이 되게 우수하고 디테일 표현이 우수했는데요. 매력적인 중역 특성을 느낄 수가 있었다는 점도 상당히 특이했습니다. 앰프류나 소스 기기에 연결했을 때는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살아있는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dynamics 특성이 상당히 좋게 이렇게 느껴졌고요. 정보량 자체를 잘 표현해 주기 때문에 해상력이 좀 더 일반 케이블 쓴 것 대비 훨씬 더 증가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과하게 선명하면은 아까 막 부담될 수 있는 그런 은선의 특징이 있다고 했는데 이 제품은 그렇게 과하게 선명하지 않았습니다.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해상력이라든가 정보량 표현이 우수하게 느껴졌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시청평 요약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곡으로는 클래식 넘버를 골라봤고요. 대편성 클래식에서 어떤 디테일 표현을 갖는지 주목해보기 위해서 차이코프스키 바이올린 협주곡 일 악장을 들어봤습니다. 이 곡을 들어봤을 때 차이코프스키 바이올린 협주곡 일 악장이 상당히 우아한 멜로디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제품을 연결해서 들으니까 좀 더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고역 표현에 우아하고 섬세한 그 표현력이 상당히 우수하게 다가왔고요. 이 울림음이 상당히 나지막하게 표현되면서 재생음이 시청 공간에 은은하게 잘 울려 퍼졌다는 점, 그래서 부드럽고 섬세하고 매력적인 재생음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Wireworld 제품 power cord나 뭐 인터케이블을 쓸 때 유연하고 매끄러운 표현력을 가졌다, 이런 느낌을 공통적으로 받기는 했는데요. Platinum Electra 세븐에도 최상급기도 동일한 그런 sound identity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서 유연하고 부드럽고 매끄러운 표현력을 들을 수 있었고요. 요게 재생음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어서 요 한 끗 차이가 음악을 재생할 때 전반적으로 이제 볼륨을 키워서 들으면은 감상할 때 훨씬 더 듣기 좋은 소리로 이렇게 다가와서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tonal 밸런스 상으로 뭔가 튀는 대역 없이 잘 묘사를 해줬고요. 예쁘장한 고역도 분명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보 하나하나가 잘 살아있어서 각 악기가 내는 소리들 잘 표현이 됐다는 점, 그리고 잔향음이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표현됐다는 점, 이 정도로 첫 번째 곡 시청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약간 좀 대중음악 장르에서 골라보려고 앨런 테일러의 테네시 월츠라는 라이브 음원을 들어봤습니다. 자, 이 곡 들었을 때 디테일한 세부 묘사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잔향음 표현력 이 곡에서도 상당히 우수했습니다. 앨런 테일러의 보컬이 매력적이고 두터운 중역으로 잘 표현이 됐습니다. 저는 두 번째 곡 들으면서 거의 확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와이어월드가 만드는 은선 케이블은 좀 다른 제조사랑은 다르구나. 순도 높은 은선에서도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구나. 이런 면을 조금 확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이파이 시청곡은 이 정도 두 곡 소개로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엔 멀티 채널로 한번 기기가 바뀌었을 때 어떤 재생음 특성을 갖는지 이번에는 영화를 좀 감상을 해봤는데요. 클래식 약간 연주를 가미를 베이스로 한 그런 영화를 골라봤습니다. 악마의 바이올리니스트에는 파가니니 음악이 정말 종합 선물 세트로 챕터마다 막 여러 음악이 등장을 해요. 뭐 카프리스 이십사 중에 하나라든가 아니면 바이올린 협주곡 일 번이나 뭐 사 번을 뭐 아리아로 부르기도 한다거나 뭐 다양한 파가니니 곡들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dynamics 특성도 좋았고 정보량, 뭐 세밀한 세부 정보 묘사, 해상력, 일반적인 파워 케이블 대비 출중하게 개선돼서 표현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복잡 미묘하게 이렇게 변하는 톤을 얼마나 잘 묘사를 하느냐, 이런 것들은 이런 음악 타이틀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은데, 아, 이 Platinum Electra 세븐 파워 케이블 너무 그런 부분을 잘 만족을 시켜주더라고요. 고역도 매우 선명하게 잘 표현되고 중역도 탄탄하게 묘사가 됐고요. 그 Wireworld 특유의 유연하고 술술 매끄럽게 잘 나오는 그런 성향은 잘 유지되면서 다양한 특성이 개선돼서 표현됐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시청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reworld Platinum Electra 세븐 파워 케이블 이번 영상에서 살펴봤는데요. 세상에 케이블 제작사는 정말 많은데 믿고 의지할 만한 케이블 제작사는 제가 리뷰어 입장에서 손을 꼽는 것 같습니다. 리뷰어 입장에서 볼 때도 이런데 소비자 입장에서도 충분히 그런 의심 어린 눈초리로 보게 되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살펴본 Wireworld는 조금 결이 다르다고 생각됐어요. 그래서 다양한 정보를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요. 다각적인 측면으로 이 와이어월드의 회사의 기술력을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랫동안 이 삼십여 년이 넘게 지나는 시간 동안 사랑받는 브랜드에는 분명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기술적인 근간뿐만 아니라 시장에서의 인기, 환금성 측면에서도 와이어월드는 정말 나무랄 데 없는 케이블 제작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유가 된다면 이 최상급기 꼭 한번 좀 청음을 해보실 것을 좀 강력히 요청드리고 싶고요. 고급기에서 장점이 잘 드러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고급기 사용하시는 분들, 고급 파워코드를 이렇게 눈여겨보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고요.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시청하실 때도 그래서 한 기기에만 연결하지 마시고 다양한 기기에 연결해서 팔색조의 매력이 있는 제품이구나, 이런 점을 꼭 한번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제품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른 리뷰 제품 있으면 또 자세히 설명드리는 노력하는 리뷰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어 염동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